윤석열 내란 수괴와 어, 이를 동조하는 국민의힘은 거짓을 더 큰 거짓의 프레임, 궤변으로 위기를 돌파하려고 하는 뜻 보입니다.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나 홍장원 전 일 차장 같은 경우는 양심에 따라서 모든 것을 진실을 밝혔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합니다. 어떤 회유도 받은 적이 없다라고 본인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이 내란에 대한 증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윤석열 내란 수괴 변호인단과 국민의힘은 타, 민주당을 향해서 탄핵 공작이니 해윤이 이런 프레임으로 본인들의 내란을 덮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속아 웃을 일입니다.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하늘이 알고 땅이 알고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더 이상 국민을 속이지 마십시오. 국민을 우롱하는 처사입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끝내는 방안을 놓고 실무 협상을 시작했습니다. 협상에서 배제된 유럽과 우크라이나는 일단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전쟁을 끝내기 위한 노력만으로도 세계 평화와 경제에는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장관급 실무 협상에 대해 환영하고 기대합니다. 실제 지난 십삼 일 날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전화통화 이후에 종전 가능성이 제기되며 원달러 환율은 조금씩 내려가고 코스피는 상승했습니다. 이는 한반도 평화가 우리 경제에 가져올 긍정적 효과를 짐작하게 하는 대목입니다. 반면 우리 경제를 망칠 북풍몰이의 혈안인 내란 세력에게 시사하는 바 또한 큽니다. 그렇습니다. 안보는 민생이고 평화가 경제입니다. 경제도 민주당이요, 안보도 민주당입니다. 노상원은 역시나 계엄군의 핵심 실세로 보입니다. 계엄군의 책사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윤석열 탄핵 심판 구 차 변론에서 정성우 방첩사 일 처장의 검찰 진술조사가 증거로 제시됐습니다. 십이 삼 계엄 당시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선관위 서버 복사를 지시하는 과정에서 부하에게 노상원 전 사령관의 협력을 구하라 이런 취지로 말했다고 합니다. 여인형 스스로도 인정했습니다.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여인형은 검찰 조사에서 이러한 특별 지시를 김용현에게 받았습니다. 이제 탄핵 심판 변론에선 문상호 정보사령관의 진술조서도 등장했습니다.
십이삼 계엄 당일 밤 열 시쯤 노상원으로부터 단독 군장해 실탄까지 챙겨라 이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선관위에 계엄군을 보내면서 실탄까지 챙기라니 노상원은 도대체 선관위 직원을 상대로 무슨 짓을 하려고 했던 겁니까? 자신의 수첩에 적어놓은 사살을 실행하려고 했던 겁니까? 노상원 수첩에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깊이 있게 조사해 주실 것을 수사당국에 거듭 촉구합니다. 이런 가운데 헌법재판소를 향해 헌법학자들이 어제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경실련이 주최한 윤석열 탄핵 심리 어디까지 왔나라는 주제의 토론회에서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두고 명백한 위헌적 조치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속하고 엄정한 판결을 촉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내란 사태를 하루빨리 수습하는 게 국민과 국민 안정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이상입니다.